봐봐.
아,
시작합니다. 이제부터 뭐 배울 거냐면 두 번째, 밀도차를 이용한
몇 쪽이야?
화장 멈춰.
아, 좀
멈춰!
화장, 화장실 가서 하는 거 아니야?
멈춰라! 정신 차려.
화장하는 실.
아, 아, 너무했다, 진짜.
아, 쌤
아, 나 화장실에서 시체를 태울, 시체를 태우고.
쌤 데이트하다가 화장실 가고 싶을 때는 이러면 화장 좀 하고 올게.
어, 침 튀겼다.
음.
<laughs> 죄송해요.
화장 좀 하고 올게.
지금 어, 다른 세계에 다 살고 있구나. <laughs> 자, 미안해.
<laughs>
쌤이 A 얘기하고 있는데 B로 웃고 있고 막 이상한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내 거야.
Please give me, please give me the water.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미션을 줄 건데 이 미션을 줄 거야.
Mission Impossible. Mission possible.
좋은 벽시하고 쭉정이라는 게 막 섞여 있습니다.
뭐. 쭉쭉정이?
좋은 벽시는 뭐고 쭉정이는 뭐냐면 벼가 자라, 벼가.
죽정이는 항상 뭐, 누구, 나 공부할 때.
네.
벼가 자라는데 이렇게 막 이게, 이게 뭐야, 껍데기 안에 쌓여져 있잖아, 쌀이. 알아요?
왜요?
껍데기, 그, 그 약간 약간 노란색 껍데기 안에
왜일까?
팔고.
하얀색 쌀이 들어있거든? 그래서 이 껍데기를 까내야, 까내야지만 안에 쌀이 나오는 거야.
네.
우리는 쌀, 그 안에 하얀색 쌀만 담겨 있는 걸 사오니까 모르는데, 처음에 쌤이 농사할 때는 이 노란색 이거를 뜯어, 뜯어가지고 거기서 이렇게 탈곡을 해가지고 밖에 걸 뜯, 이렇게 벗겨내서 안에 것만 하얀색 그 쌀만 뽑아내는 거예요.
네. 네. 아, 벽. 어린이집 때 해봤는데.
음.
근데 자, 그럼 벽시를 이렇게 거, 수확을 해가지고 몇 번 이렇게 털다가 힘들어서 그만뒀어.
아, 이게
여기서 그러면 빠져나온 것도 있고 안 빠져나온 것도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아직 안 빠져나와서 그 안에 쌀이 들어있는 걸 뭐라고 한다?
벽.
좋은 벽시라고 하고요. 이미 쌀이 빠져나가서 혼자 쭉정이만, 밖에 껍질만 남아있는 걸 뭐라고 한다? 쭉정이라고 불러주는 거야.
나쁜 벽지도 있어요?
그 쌀 씻을 때 올라오는 것도 그런 쭉정이?
없어요. 쭉정이죠. 쭉정이죠. 쭉정이 껍데기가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
정.
자, 중요한 건 우리가 좋은 벽시는 아직 어, 먹을 가치가 있는 거고 쭉정이 버려야 되죠. 근데 막 섞여 있으니까 이걸 둘을 구분할 필요가 있단 말이야. 어떻게 한다? 물에다가 넣습니다. 좋은 벽시는 밑으로 가라앉고요. 쭉정이는 위로 뜨게 돼요. 무슨 차이 때문에?
밀도.
어, 밀도 차이 때문에.
밀도.
나물
밀도는 쉽게 말하면 무게라고 생각하면 돼요. 무게.
그게 중심.
뭐라고요?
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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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도가 크다. 무게가 무겁다.
내일.
밀도가 작다.
무게가 가볍다.
무게가 가볍다. 그래서 가벼운 건 위로 뜨고요. 무거운 건 밑으로 가라앉게 되겠죠. 뭐보다. 잘 들어. 이게 시험 문제야. 뭐보다 무겁고 뭐보다 가벼운 거야?
물보다.
물보다.
역시 난 천재야.
그래서 우리가 쭉정이하고 좋은 벽시를 가를 때 그냥 물을 넣지 않고 무슨 물을 넣는다? 소금물을 일부러 넣는 거야. 왜? 소금물이 좋은 벽시와 쭉정이의 중간 정도의 밀도를 갖고 있거든.
음.
가운데 밀도를 가지고 있어야 나보다 가벼운 거 위로, 나보다 무거운 건 아래로 이럴 거 아니야. 내가 완전 순수한 물이면 어떨까? 밀도가 클까 작을까?
작아요.
밀도가 작아.
누구보다?
물보다. 다 똑같.
얘네들보다 밀도가 둘 다 작아. 어떻게 되겠어? 얘네 둘 다 가라앉아요.
둘 다 가라앉아요.
둘 다 가라앉으면 구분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냥 순수, 그래서, 그래서 순수한 물을 쓰지 않고 무슨 물을 쓴다? 소금물을 쓰는 거야. 시험 문제입니다. 소금물은 다른 말로, 그래서 A라는 물질과 B라는 물질의 무슨 밀도? 중간 밀도.
중간 밀도.
중간 밀도. 알죠? 가운데 밀도. 그래서 소금물이 밀도가 딱 가운데 밀도여야 한다는 걸 말하는 거야.
너무 싫어요.
중간 밀도를 가져야 합니다. 중간 밀도.
중간 밀도.
두 물질의 중간 밀도가 되는 액체를 넣어줘야지만 구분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엄청 밀도가 큰 걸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둘 다 뜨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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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뜨면 또 구분이 안 되잖아. 그래서 중간 밀도를 넣어줘야 돼. 마찬가지야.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을 구분하는 방법. 선생님이 오랫동안 한 달 동안 어, 냉장고 정리를 안 해서 되게 오래된 달걀이 있어. 선생님이 모르고 새 달걀을 사왔어. 일상이야. 장 보는 거. 아무튼 사에 사가지고 막 섞었어. 어! 섞고 나니까 맞아 맞아. 아, 옛날 거 썩었을 텐데. 큰일 났다.
아, 선입 선출.
버려요.
그러니까 선입선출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막 섞어버렸어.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미 이름 벌어졌어.
소금물에 담가봐요.
먹어봐.
그렇죠. 이게 정답이에요.
뭐?
네, 제가 알아요.
알아요. 그래요?
아, 저희 아빠 한 적 있어요.
쌤이 근데 과학적 지식이 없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먹어요.
버려요.
다 먹어본다. 다 깨본다. 이상한 일이죠.
그냥 먹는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래서 소금물에 넣어보면, 자, 계란이 썩는다는 건, 이렇게 이미지화시켜. 계란이 썩는다는 건 냄새나죠?
네.
냄새는 기체거든.
응.
썩은 기체.
음.
기체가 그 안에 발생됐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계란 안에 기체가 발생됐으니까 약간 뜨겠죠? 밀도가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썩은 오래된 계란은 위로 뜨게 되고요. 신선한 달걀은 아래로 가라앉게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소금물도 오래된 달걀과 신선한 달걀의 중간 정도 오케이, 밀도를 가진 녀석을 맞춰서 넣어주어야겠죠.
중간 밀도. 음. 네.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는 거야. 자, 세 번째 얘도 있네요. 쌤이 스티로폼하고 모래를 막 섞었어. 이 스티로폼은 엄청 크긴 한데 원래 스티로폼 이렇게 막 두둑두둑 뜯으면 동그란 거 알갱이 나오는 거 알아요?
네.
네.
그거랑 모래랑 막 섞어놓은 거야.
헐.
이거, 이거 내일까지 구분해놔. 어떻게 할 거야?
우와.
하나하나 걸러내면은 너무 오래 걸리죠. 어떻게 한다? 물에다가 담그면은 모래는 가라앉고 스티로폼이 뜰 거 아닙니까? 그럼 뜬 것만 이렇게 건져내면 끝나죠.
머리가 좋아야 금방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머리 나쁘면 하루 종일 골라내고 있어야 돼.
몸이 고생합니다.
하나씩 몸이 고생해요.
그
네,
그죠?
말 있잖아요. 머리 나쁘면 개고생한다.
머리가 나쁘면 고생한다고.
선생님, 민소리가 채로 솔솔솔솔 거리면 안 되네요.
몸이 고생한다고.
그니까, 쟤, 나 방금 생각했는데.
채로?
모래가 젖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채로 이렇게 하면은 스티로폼 위에 남은
아,
너 콩팥이
모래 다 떨어져.
크기가 똑같다면?
똑같을 수가 있어요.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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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을 수 있죠. 모래 정도 크기로 스티로폼이 돼 있을 수 있지.
여러 번, 맞아. 여러 번 거릅시다.
유도? 아야 유도?
가, 뭐 가능하긴 한데 이 방법은 확실한 방법이고 그것도 가능하긴 합니다.
그러면은, 아,
선생님, 콩팥이 터질 것 같아요.
방광
아,
아.
심하려워.
어, 되게 특이한 표현이네요.
방광.
좋아요.
<laughs> 방광이라 하지 않아, 방광?
인정!
방광이 터질 것 같아요.
자, 쌤도 다르게 표현할게요. 쌤의 인내력은 일 분 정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저주하시는데?
아, 다른 표현법으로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얘 왜 이래?
왕왕왕왕왕왕.
뭐 늘상 하는 표현으로 빨리 갔다 이러면 재미없잖아. 그치?
아, 내 대박.
음.
왜 이래 얘?
아, 쌤 지금 살짝 졸려요.
쌤 약간 술 취한 애 같아요. 얘 왜 이래요? 몸을 막 베베 꼬고 누워요.
지금 둘이 이상해.
뭐? 이 둘.
아, 나 졸려.
주의가 이상하다고?
아니 진짜 니 텐트 아니야 이거.
나는 안 이상해. 아니, 니거 말랐잖아.
얘들아, 아까 쌤이 당부했던 말 기억해주세요.
니 걸.
당부했던 말.
당부했던 말이 뭐예요?
아, 진짜 눈 크게 뜨지 마.
그 누가, 그 누가 우리 반에 오더라도, 와, 정말, 어,
나 코 벌렁벌렁 해줄까?
공부하고 싶다.
공, 공부하고 싶은 분위기구나. 어, 정말 여기서 공부하면 공부가 잘
공부하고 싶어? 하고 싶으면
이제 쌤 아직
되겠구나.
그래, 분위기가 안 좋아서.
정신을 못 차려서 그렇지 시험 기간이 되면 알아서 정신을
우리 얼마나
아니야,
차리겠지.
우리 이 일 남았는데.
시간이 이미 우린 시험 기간이야.
전화번호도
일 남았.
아 그래요?
시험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어.
맞아요. 삼십이 일 남았.
한 달 넘게 남았는데.
민솔아,
오케이,
한 달 이 일?
민,
한 달 이 일?
나 오늘부터 역사 공부 쭉 할게.
시험이 한 달 남았어.
역사책 가져왔어?
아니요, 한 달 일 일.
민솔아, 정신 차려. 시험이 한 달 남았어.
있어.
한 달
가졌어?
있어.
정도밖에 안 남은 거야.
있어.
고마워.
아, 쌤 진짜 못하겠. 아니야, 나 과학 먼저 해야 돼. 나 지금 과학 중에.
네, 커피 하루에 몇 잔 드세요?
커피 하루에 한 두 잔?
오, 되게 많이 안 드신다.
쌤, 제가요, 이 학년 일 학기 중간 때만
조효빈. 초등학교 때
어, 맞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알고 있어.
맞아.
왜 그럴까?
라이언이.
저 계속 뚝뚝 떨어져요.
어. 오!
왜, 그러, 왜 그러는 것 같아?
저 계속 떨어져요.
쌤, 저희 엄마는 이제 시험 끝나면 과학 점수는 안 물어봐요.
전화번호.
아니, 진짜예요.
전화 걸어.
믿고 보내시는 거야.
오케이.
어떡해요? 얘 뚝뚝 떨어져요.
뭐 이번에 몇 점 맞았는데?
여보세요?
진짜 많이
쌤, 제 시험지 어디 갔냐고요. 저 그거 진짜 불태워야 되는데, 마지막에.
팔십 후반이죠.
따줬어?
네, 쌤이 다 가지고 있어요, 저 이거 다.
아, 아 맞다 맞다.
과학도, 과학도 중간 때, 일 학기 중간 때 한
줄게 줄게. 돌려줄게. 불 태운다고? 왜?
네, 그 삼 학년 마지막 시험 끝나고 불태우려고요.
번 백 점 맞고, 그 뒤로는 한 번.
아, 그때 줄게.
시원해.
에?
한 해 동안 고생했고 넌 진짜 너무 이뻐.
그때 줄게.
그리고 수학은 계속 뚝뚝 떨어져요.
귀염이 보고 싶어. 너무 귀엽고 이쁘고 다해
칠십 점.
뭐라는 거야, 주희야?
자, 우리 과학 시간이 십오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민솔아, 정신 차려. 십오 분.
영어만 올랐어, 영어.
민솔이 머리가 개판이야.
십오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자, 방금 한 걸, 방금 한 걸 이제 우리가 응용해서 이런 특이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것도
네.
자, 둘 다 플라스틱이야. A도 플라스틱이고 B도, B도
필요한 거 아니야? 알지?
기도 플라스틱이고
플라스틱이야.
네.
그리고 이건 C, 이것도 플라스틱 C 같은데 A, B, C라는 플라스틱이 전부 다 플라스틱입니다. 세 가지가 막 섞여 있어.
네.
혼합돼 있다.
분류를 해야 돼. 어떻게 하면 될까? 마찬가지로 모두 같은 플라스틱은 아니고 조금씩 밀도가 다른 플라스틱이었던 거지. 그래서 일단 어떤 액체를 조제를 한 다음에 밀도가 중간 정도 되는 액체를 조제해서 거기다가 이 플라스틱을 우르르 부으면 가장 가벼운 A가 두두둥 뜨고 있죠. 이것만 채로 후루룩 건져내면 A 골라내는 거 성공.
두루룩, 두루룩.
B, C가 아직 구분이 안 됐죠. B, C를 구분하기 위해서 B와 C 밀도에 중간 밀도의 또 액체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부으면 B와 C가 또 이렇게 뚜룩 분리가 되겠네요.
네.
그렇게 해서 두 번 거르면, 두 번 거르면 세 가지 물질을 모두 구분할 수 있겠네요.
네.
이때 우리가 쓰는 게 뭐다? 중간 정도 밀도를 가진 액체를 만드는 거 또는 구해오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중간 밀도를 알려면 어차피 물질의 밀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냥 소금을 가지고 그냥 다 물에 넣었더니 전부 다 가라앉았어. 어떻게? 소금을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은 밀도가 조금 조금씩 증가하잖아.
조금씩 추가하는 거예요?
그 위로 뜨는 게 생겨납니다.
음.
그렇게. 그 다음에 또 더 넣으면 또 뜨는 게 생기겠지. 이런 식으로 차차차차 밀도를, 중간 그 액체의 밀도를 차차차차 변화시켜서 하나씩 분류할 수 있어요.
네.
그게 이 번에 적혀 있죠. 이 번에 여기 적혀 있습니다. 자, 이것도 재밌는 거네요. 봐봐. 이제는 지금까지는 고체 물질들을 구분하는 거였다면 이제는 액체 물질을 구분할 거야. 액체. 얘는 그냥 우리 참기름 또는 이제 어떤 식용유 같은 거를 생각하면 되고요.
맛있겠다.
이 녀석은 물입니다. 물과 기름이 섞여요, 안 섞여요?
안 섞여요.
안 섞여요. 안 섞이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하나는 극성이고 하나는 무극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밀도차.
음.
몰라도 됩니다. <laughs> 그런데 <laughs> 그런데 둘 다 네, 안 섞이는 것은 하나는 밀도가 작고 하나는 밀도가 되게 커요. 그럴 경우에 아, 저 둘을 섞여서 여기다 딱 집어넣으면 밀도가 작은 게 위로 올라가고 밀도가 큰 게 아래, 아래 내려오겠죠. 그때 요 장치에다가 집어넣는 거야. 자, 요 장치 이름이 시험 문제입니다. 이 장치에다 집어넣습니다.
시험관.
아니야.
여과기.
깔때기.
분별 깔때기.
분별 깔때기.
분별깔때기.
체크. 분별 깔때기 어디냐?
위에요.
분, 어, 여기 있다.
이게 시험 문제라고요?
분별 깔때기.
혼합물은 옆에.
혼합물은 분별 깔때기.
쌤 손가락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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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내 오른쪽. 어,
위에, 위에, 위에.
그대로
아니, 아니, 그, 왜, 오케이.
아,
쌤 그대로.
분별 깔때기. 시험 문제, 첫 번째 시험 문제.
분별 깔때기.
분별 깔때기에 집어넣으면 밀도가 큰 게 아래, 밀도가 작은 게 위에.
그리고 밀도가 큰 녀석을 콕을 열어서 또는 꼭지를 열면 밀도 큰 게 주르륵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밀도가 큰 게 다 나올 때쯤에 툭 잠그면 분류 끝!
오.
그죠? 이 방법을 합니다. 자, 이 방법은 액체와 액체가 밀도가 다를 때 쓰는 방법이야. 그리고 두 액체, 어, 두 액체가 양이 많을 경우에는 이 방법을 씁니다. 자, 두 번째 시험 문제. 그럼 양이 작을 때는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서 이만큼은 다 물이고요. 기름이 식용유가, 식용유가 요만큼만 위에 떠 있어요.
스포이트.
맞아요. 스포이드. 스포이드.
스포이트.
스포이트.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위에 거만 똑 따내면 됩니다. 그래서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위에 거만 똑 따내면 금방 분리할 수 있겠죠. 이걸 굳이 분별 깔때기에 집어넣어서 이거 이럴 필요 없겠죠. 그래서 이거는 스포이드로 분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이 많은 경우에는 분별 깔때기, 양이 적은 경우에는 그냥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한다라는 것도.
근데 책에는 스포이트.
쌤, 근데 지금 선생님 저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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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라 써있어요.
어, 스포이드라 써있네. 그러네, 스포이트. 좋아요. 스포이트로 합시다.
둘 다 똑같은 말이죠?
어, English라서
잉글리시.
스포이.
스포이 어, 드, 트 모르겠다.
스포이 스포이드.
홀.
스포이드 스펠링이 뭔데요?
스펠링을 모르겠어.
S P O I D 아닌가요? 그럼 스포이드인데.
일단 스펠링을 확인하고 얘기해 봅시다.
스포이트. 그쵸?
자, 그러면 해볼게. <clears throat> 물과 식용유라면 위에 식용유, 아래가 물. 그죠? 밀도 누가 큰지 알겠죠?
네.
간장과 참기름. 참기름 위에 뜨겠죠? 그죠?
네.
물과 에테르. 에테르 처음 들어보죠. 에테르. 밑줄 에테르.
아, 저 알아요.
<clears throat>
뭔데요?
아니, 드라마 봤어요.
자, 에테르 잘 뭔진 모르겠지만 이렇게 먼저 생각하면 돼. 그냥 기름기.
기름.
에테르가 그냥 기름기야. 그래서 에테르는 위에 뜹니다.
음.
에테르는 그냥 기름기라고 지금은 그냥 알고 있습니다. 기름기 성분 중에 하나가 에테르다. 또 처음 보는 거예요. 사염화탄소.
와.
뭔가 사염화탄소 이미지가 어때요?
사염.
사염화탄소.
죽을 것
죽을 것 같은.
죽여버릴 것 같아요.
어?
죽을 것
죽여버릴 것
죽을 것 같.
같.
같아요. 염산 같은.
염산 같은 죽여버릴 것 같은 겁나 무거운 나쁜 놈.
좋은 것 같은데.
좋다고?
뭔가 사염이 그거
사염화탄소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안 좋은 것 같아?
죽은 죽은
사염, 죽을 사자? 죽어서 밑으로 가라앉은? 아무튼 사염화탄소 이미지를 약간 겁나 무겁고 어, 밀도가 엄청 큰 이미지를 같이 씌워줘야 돼.
네.
<clears throat> 이 화학식도 나중에 소개가 됩니다. 지금 중이 과정에서는 그냥 이름만 소개되고 있어요. 씨씨엘 포인데 사염화탄소인데 <clears throat> 이 녀석은
씨씨엘.
씨씨엘.
굉장히 무거워요. 염소가 무려 네 개나 있으니까, 그죠? 염소 네 마리가 엄청, 염소 네 마리니까 엄청 무거울 거 아니야. 엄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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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매. 그죠? 그래서 굉장히 무거우니까, 무거우니까 밑으로 가라앉습니다.
아, 재밌다.
사염화탄소가 밀도가 크다는 걸 기억하는 거야.
아, 염소가 세 개여서 사염이에요?
네 마리예요.
내 말이야.
사염화탄소니까.
아니, 아니, 사염.
사염.
염소가 네 마리여서 사는 거야.
이름에 다 들어있네.
어, 사염화탄소.
그니까.
어.
오.
내가 그 말했는데 다 염소라고.
그래서 굉장히 무겁다는 거 기억해줘야 돼. 알겠죠?
나만 갈.
음, 잊지 말아야 해.
자, 이제 생활 속의 예를 좀 볼게요. 생활 속의 예.
왜 저래?
이, 이한지우.
사금.
사금. 사금이 뭐냐면 모래사자에 금, 금자야.
모래에 들어가 있는
모래하고 금하고 섞여 있는 겁니다. 혼합물이야. 그리고 여기는 어디 모래, 그러니까 모래, 모래인 줄 알고 푹 펐더니 그 안에 금들이 막 섞여 있는 거야.
우와.
그 모래하고 금을 분리해야지 될 거 아니야?
네.
순수한 금만 가져갈 수 있는 방법. 방법은 금이, 끄, <laughs> 끓이면 안
끓여버려요.
끓여요?
돼요. 끓이면 안 돼요.
얼려버려요.
어?
안 돼요.
물에다 하고 흔들어줘요.
어, 금이 무겁고 모래가 상대적으로 가벼워요.
사
아, 그럼 이렇게 물로 불려버려요.
그래서 물 속에서, 물 속에서 이렇게
불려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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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체질, 이렇게 약간 울렁울렁 체질에 물살이 있는 것을 이용해서 약간 체질을 하게 되면은
가만히.
출렁출렁.
울렁하면은 약간 가벼운 모래가 훅 뜨잖아. 이게 물살에 실려서 후루룩 가버리고요. 밑에 금은 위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무거워서. 그 방법으로 울렁울렁 일렁일렁 하면은 <clears throat> 어, 물살에 따라서 밀도가 작은 게 날아가고 밀도 큰 게 남게 돼요.
울렁울렁?
자, 물속에서 흔든다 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물속에서 흔들면 물살 때문에 위에 이렇게 날아가고 금만 남게 돼요.
요즘엔 기계로 하더라. 흔들 흔들.
금만 남게 돼요.
N.
그래요. 금만 남게 돼요. 그래서 금이, 사금이 더 밀도가 크다. 기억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 바다에 유출된 기름. 바다에 배가 가다가, 배는 아까 중유라고 하는 기름이 원료잖아. 근데 배가 어디 부딪혀가지고 배가 난파된 거야. 기름이 막 줄줄 새고 있어. 어떻게?
그냥 이렇게 퍼버려요. 이렇게 바가지로.
바가지로 하나씩
유조선.
뭐라는 거야?
한 번씩 스포이드로.
스포이드로.
어느 세월에.
와, volunteer가 많이 필요하겠네요. 그죠? 전, 전국적으로 이백만 명이 오셔서 스포이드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갔잖아요.
뭐 이러면 재밌겠다. 그죠?
아, 하고 싶다.
하고 싶다, 스포이드질.
네.
재밌을 것 같은데요?
가장 좋은 방법은 오일 펜스라는 펜스를 칩니다. 이거는 어, 기름은 물 위에 뜨잖아. 뜨니까 더 멀리 번지지 않게끔 펜스를 이렇게 치는 거야. 펜스를 치면 거기 이렇게 모여 있을 거 아니야? 모인 그 펜스를 떼, 잡아 당기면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그쵸, 줍어당기면.
이제 좁, 면적이 좁아질 거 아니야? 그 안에서 이렇게 바가지로 푸든 <laughs> 뭘 하든 하는데 대부분 스포이드로 하든
스포이드.
그럼 그거는
대부분 스포이드로 해요.
어
물보다 기름이 밀도가 가, 작아서 뜨는 원리를
스펀지로 기름을 빨아들여요.
그렇지, 맞아.
생각해요.
위에 뜨는 걸 원리해서 위에 거 위에만 이렇게 떠내는 거야. 또는 흡착포라 그래서 요즘에 뭐 그 옛날에 왜 진짜로 태안 앞바다에 유출됐을 때는 흡착포라서 이만한 이만한 종이 같은 거 종이 같은 거 이렇게 던져가지고 흡착시켜서 건져내고
그걸로 다 뗐다며요, 이렇게.
중국 인들
어, 광고하는
흡착시켜 건져내
나도
거.
이런 방법을 씁니다.
봤어.
마라탕 광고 아니에요.
아, 뭔지 알아.
나중에 흡착포에서 기름만 짜내면 다시 기름을 얻을 수가 있겠죠?
남영에서.
그런 방법으로 해, 하기도 해요.
선생님, 근데 스펀지
어, 나와있네. 흡착포. 흡착포를 이용해서 물 위에 뜬 기름을 제거한다.
에.
당연히 기름이 더 밀도가 작으니까 위에 뜨게 되는 거겠죠. 자, 혈액입니다. 혈액. 혈액은 크게 둘로 구분할 수 있죠. 혈액에는 고체 성분과 액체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혈액,
혈액 속에 들어있는 고체 성분을 뭐라고 하냐면 혈구라고 하고요.
혈,
혈액 속에 들어있는 액체 성분을 혈, 그래서 장이라고 불러줍니다.
혈장,
누가 무거울까요?
혈장.
혈구,
혈고, 혈.
생각한번 해봅시다. 당연히 고체가 무겁겠죠.
구.
그래서 혈구 성분이 밑으로 가라앉아. 자, 피를 뽑아보세요. 이만큼씩.
쌤, 근데 액체, 고, 액,
어?
뽑기 싫어요.
고체가 어떻게 가라앉아요? 액체라서.
고체가 분자 간의 거리가 가까우니까 일반적으로 액체보다 좀 더 밀도가 크다고 봐야 돼. 일반적으로. 얼음만 예외죠. 얘네들은 일반 물질이니까. 고체가 좀 더 밀도가 큰 거야. 그래서 가만 놔둬도 가라앉는데 좀 더 빨리 가라앉히기 위해서 어디다 넣고 있어? 원심 분리기에 넣고서 막 돌립니다.
원심분리기
윙 돌리면 무거운 게 무거운 게 무거운 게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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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려가지고 나중에 혈구는 아래 모이고 혈장은 위에 떠, 이렇게 혈구 아래 혈장은 위에 뜨게 돼요.
봤어요.
혈장 성분이 약간 노랗게 나오죠? 노랗게 나오죠? 저기 약간 이제 저 안에 영양물질, 또 피브린 등등 여러 가지 물질이 섞여 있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밑에는 고체 성분만 모여있기 때문에 약간 약간 진한 와인빛, 붉은빛 돌고 있죠? 그래서 혈구가 더 무겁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자는 얘기입니다.
네.
그렇지 않겠죠? 자, 다음 밀도차를 이용한 분리 방법이었어요. 자, 개념 쏙쏙 문제 풀어봅시다.
개념 썼어.
오 분 남았네요.
어머, 와우.
근데 수빈이 왜 이렇게 조용해요?
첫날이잖아.
첫날이 이미지 관리 이러네.
이미지 관리해야지. 어머? 그런 거 없어요.
어차피 나중에.